안녕하십니까. NF english TV의 NF Master Jay Jang입니다. 오늘 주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교사의 역할입니다. 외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인공지능이 교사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누구, 기가지니, 에코 등과 같은 다양한 음성인식 인공지능 스피커의 등장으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의사소통은 물론 외국어 학습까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기능을 갖춘 인공지능 기기라 할지라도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의 학습 역량이 갖춰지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단지 그림의 떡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어를 외우거나 객관식 시험 문제를 푸는 것과 같은 지식 습득은 인공지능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인성, 감성 등 인간 고유의 능력은 인공지능이 대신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시대에는 교사의 역할이 달라져야 합니다. 지식 전달 수준에 머무는 티칭 개념에서 벗어나 학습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첨단 학습기기들을 학습자가 스스로 활용할 수 있는 학습 역량을 갖추게 하고 인성과 창의성을 길러주는 facilitator, 즉 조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지식과 기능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창의적 역량을 갖춘 인재를 필요로 합니다. 외국어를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배우는 과정을 통하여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함으로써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을 여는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단어 암기, 문법 지식, 문제풀이, 읽기 위주의 영어 교육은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면 되지만 인성, 감성이 깃든 소통, 언어 뉘앙스 전달 등은 인공지능이 아닌 교사가 담당해야 할 영역입니다. 미래교육은 창의적이고 협력적인 사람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이를 실행에 옮길 수 있게 만드는 첫걸음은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기가 아니고 소통과 교감이란 감성의 물결이 넘치는 교사로부터 시작돼야 합니다. NF Master Jay Jang이었습니다.